안녕하세요, 설아예요.
예슬이에요.
자, 오늘은 슈타 티니핑과 함께 저희가 가지고 있는 스타 티니핑과 무서운 애기를 어, 시즌 사까지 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시즌 오까지 해볼 겁니다. 자, 무서운 이야기 이, I, E, L 삼 시작합니다. 음. 안녕, 나는 뽀송핑이야, 뽀송. 오늘 설아 아빠가 새로 사줬지.
안녕, 나는 뿌추핑이야, 뿌추. 이,
뿌추,
나도 설아 아빠가 사줬지.
우리는 새로 사준 티니핑. 음, 그런데 너희 무서운 이야기 알아? <laughs> 다 치워. 잠깐만 얘들아. 내가 티니핑을 데려가고 있는 중이거든. 나랑 뿌추핑이. 조금만 기다려줘. 이렇게. 내가 이제 어떤 여러 가지 친구들을 데리고 왔거든. 기다려봐. 자, 레전, 아니 레전드 티니핑, 레알 티니핑 놔주세요, 뽀송. 아니, 아, 차례대로. 네가 먼저 해, 빛나.
아니야, 네가 먼저 해, 츄.
아니, 노래에 나오는 순서대로 해야지.
응.
자기소개 해주세요, 뽀송.
안녕, 나는 하츄핑이야, 츄.
아니, 스타츄핑이라고 해야지.
아, 맞다. 스타츄핑이야, 츄. 앞으로 잘 지내자.
안녕, 나는 빛나핑이라고 해, 빛나. 나는 피규어는 없지만 언니가 스티커로 해줬어. 안녕, 나는 초롱핑이야, 초롱. 나도 빛나핑이랑 똑같이 언니가 스티커를 해줬는데 나도 피규어가 없어. 일단 반가워, 초롱.
안녕, 반짝. 나는 반짝핑이야, 반짝. 앞으로 잘 지내자.
반짝핑! 반짝핑!
아, 고고핑!
안녕, 내가 누구냐고? 나는 고고핑! 박수! 와!
와!
너무 예쁘시네요. 뚝배기. 아!
야, 뽀송이 잘해.
아, 아. 아무것도 안 아팠고요. 어, 제가 한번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고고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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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이제 됐죠?
<laughs> 제 별을 한번 찍어볼게요. 어디야? 첫 번. 아, 완전 예쁘지요?
잠깐.
제가 한번 사진을 찍어볼게요. <laughs> 포츠핑, 이리 와.
응, 응, 뿌추.
하나, 연, 어, 하나, 둘, 셋 하면 원하는 포즈 하는 거야.
응?
여러분들도 한번 사진 찍어보실래요? 뽀송핑과 함께.
뿌추핑과 함께.
자, 하나, 둘,
찰칵,
찰칵. 하나, 둘, 찰칵.
찰칵,
하나, 둘, 찰칵.
찰칵,
하나, 둘, 찰칵.
칵.
우리 양 너무 귀엽죠? 잠깐만요.
귀요미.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융.
자, 보여줄게요. 어때? 아, 어때요? 예쁘죠? 예쁘죠? 자, 이제 뽀송핑을 찍어볼게요. 자, 뽀송핑, 아이, 잠깐 나가봐. 뽀송핑과 함께 하나, 둘, 아이, 나가봐, 나가. 하나, 둘, 아니, 나가, 나가, 나가봐. 하나, 둘, 아니, 나가, 나가, 나가봐. 하나, 둘, 아니, 나가보라고, 임마. 하나, 둘, 아니, 나가봐, 나가봐. 하나, 둘, 아니, 나가봐. 하나, 둘, 아, 진짜. 자, 일단은 <laughs> 걔들 물리쳤습니다. 이걸로. 자, 하나, 둘. 뽀송핑과 함께 하나, 둘, 찰칵. 하나, 둘, 찰칵. 하나, 둘, 찰칵. 어, 잠깐만요. 제가 옷을 입고 올게요. 그동안 포츠핑이랑 찍고 있으세요. 포츠핑 뒤에. 포츠핑은 아, 안 한다고 하네요. 흥, 얄미워. 얄미운 걸로 한번 해보도록.
뿌추. 스쿠터게더라 뿌추.
<laughs> 안 돼! 아. 잠깐만, 내가 차를 끄고 올게. 짠, 이게 내 차거든. 예쁘지? 응, 포츠핑은 내가 뺏어가야지. 일단은 예쁘지? 하나, 둘, 찰칵. 하나, 둘, 찰칵. 하나, 둘, 꽃잎. 제가 이번에 타볼게요. 슉. 음, 예뻐. 빵, 예쁘다. 우리가 차례대로 서볼 거예요.
<laughs> 자, 저를 봐주신 분들 너무나 감사하고요. 기다려보세요. 음, 완전 진, 진짜로 기다려보세요. 받침대를 바꿔야겠어요. 받침대. 받침대. 자, 여러분, 저희가 토토 노토네 집에 놀러가기로 했어요. 저희랑 토토가 있고요. 토토 친구 노토가 있거든요. 한번 Let's get it. 그 전에 받침대부터 바꿔야지. 내가 보여, 보상? 안 보여? 슉. 안 보이네. 촉. 오, 이거는 된다. 잠깐만요. 촉. 오, 됐다. 제가 한 번 더 사볼게요. 오차. 오, 옷 너무 더워. <laughs> 우와, 그, 오. 무슨 이야기야. 응. 제가 이 차를 타고 음, 다른 애들은 다 가 있는데 저만 못 갔어. 너무 이상하죠. <laughs> 아, 맞다. 그리고 내일 어, 그 입학식 하는 날이거든요. 여러분들 잘 봐주세요. 오늘 제가 빨리 가볼게요. 오, 빨리 가야 돼요. 아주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아, 됐다. 겨우 놀랐네. 이거 보이세요? 제가 만들었거든요. 그쵸? 음. 자, 제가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토타나타. 왜 몰랐어? 안녕, 여러분. 나는 토토야, 토토. 안녕하세요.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저는 토토입니다. 저희는 같이 닮은 자매. 저도, 나도, 나도. 아, 그리고 애들이 놀랐거든. 빨리 가봐야지. 아. 애들아, 어서와. 안녕. 너무나 반가워. 너무 반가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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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토토, 너무 반가워. 아, 토토구나. 너무 반가워, 뽀상. 응, 어서와. 응, 응.
음, 일단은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그래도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무종. Hey, you, free. 안 돼, 그니까. 안녕, 빠상. 나는 토토 노토네 집에 놀러 왔는데 어때? 내일 입학식 하는 날이거든. 내일 학교를 가는 거거든. 잘 봐줘. 무서운 이야기 시작한다. 다음 아침. 새벽.
새벽에 자고 있었대.
응, 예, 밤 열두 시가 지나 새벽이 되었다. 또 열, 아니, 여덟 시 종.
야, 애,
아, 잘 잤다. 여러분들 잘 잤어요? 아, 한, 한 시간 더 자야지. 여러분, 안녕.
학교를 감.
아니야, 아직 아홉 시 안 됐어. 아홉 시에 가야 하는데, 혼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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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냐.
다른 애들은 많이 일찍 갔대.
음. 다른 애들은.
음,
<laughs> 빨리 가자, 뿌쭈핑.
응, 응, 뿌추.
아, 잠깐만. 나 받침대로 좀 바꿔.
다,
이제 가자.
응, 응, 뿌추.
응? 여러분 안녕. 내가 고고핑이야. 나 학교 갈 때까지 좀 기다려줘. 빨리 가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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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핑.
응, 응, 난 괜찮아.
근데 반, 근데, 근데 반짝핑은, 반짝핑을 놓고 가다니.
빨리 가자. 아, 빨리 가자고. 줘. <laughs> 아, 나 빠찌핑. 아, 안 내놔. 여러분, 저 학교 가는 길이에요. 빨리 가자. 아, 빨간불이다.
빨간불 멈추자, 뿌추.
여러분, 이십 초만, 아니, 삼십 초만 더 기다려주세요. 아, 반짝핑 안녕. 같이 가자.
응, 반짝.
<laughs>
학교를 도착했다.
응, 아직 정문 앞이네. 우리 계단으로 올라가자.
응, 응,
응, 여기다. 우리 이 학년 사 반이었나?
응. 응, 우리 반을 보자.
얘들아, 여기야, 여기. 이 학년 사 반. 아, 아.
아, 나도 같은 반이었어.
난, 우리는 다 여기에요. 자, 포토타임 갑니다.
맞아.
제가 가까이. 내 눈. 내 눈 보이지? 내 눈. <laughs> 우리는 다 같은 반이야.
다 같은.
아, 비켜.
아, 비켜.
여러분, 저희는 오늘 학교를 가요.
이렇게 하기는 좀 이상하지만 그래도 아이 모양을 쓰시는 것 같아.
야, 나는, 나는.
<laughs> 나는 여기 졸업했거든. 한번 봐주랑.
대박, 근데 설아야.
근데 응, 예쁘잖아.
난 안 보이는데.
아, <coughs> 다시 가도 돼야겠다. <coughs> 음, 무슨 일 있었나? 아, 얘들아, 우리 쉬는 시간이야. 도서관 가자. 여러분, 저희 도서관 갈 때까지 기다려줘요. 아, 하츄핑 안녕?
응, 안녕, 쭈.
나도 같이 가.
나도, 나도, 뿌쭈.
나도, 아, 근데 푸초가 아니라 푸초라니까.
왜 내 맘이야.
가자. 아이고, 아, 빨리 가자. 아, 잠깐만, 어떻게 하는 거야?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어, 어떤 거 해야 되지? 어, 잠깐만요. 빨리 가자, 얘들아.
응, 응.
응, 다른 핑 말고 가자. 나 먼저 갈게. 나를 따라라. 다른 핑도 서.
응, 언니, 다롱.
나 먼저 가면 내가 위에서 대, 다 됐어 하면 캔디핑이 가고 또 다 됐어 하면 샌드핑이 가고 그러는 거 어때? 응,
응, 응.
응. 포토타임하고 여러분 제가 왔어요. 포토타임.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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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제가 올라오고 있어요, 캔디. 아, 왜 안 하는 거야? 아, 아, 다 됐어. 여러분, 저요, 예쁘죠? 야, 비켜. 아! 저희 포토타임 들어가겠습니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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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내 눈 보이지? 내 눈. 예쁘죠요? <laughs> 똥마리 인형. 응? 잠깐만 내려가 있자.
아니, 설아야. 원래 이러는 거야.
다 됐다. 자, 포토타임 들어가겠습니다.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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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하츄핑 됐어.
응? 근데 하츄핑은 몰랐대.
맞아.
원래 이러는 거였었쥬.
아차가 살짝 요리조리.
아하.
빨리 올라와.
응, 응. 근데 하츄핑은 그때 잘했대.
포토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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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토타임.
응. 근데 하츄, 응.
그러면 음, 도서관 어, 네가 포토타임 하면 음, 무서운 애기 많이 할게.
많이 진짜지?
응, 응.
근데 난 모르겠단 말이야, 쭈.
자, 하츄핑이 같이 할 겁니다. 찰칵, 찰칵, 찰칵. 포즈를 취해서 찰칵, 찰칵, 찰칵.
아.
찰칵.
근데 하츄핑도 했대.
음, 맞아.
그때.
응. 근데 다른 애들도 다 했대.
맞아.
뿌찌핑 얼른 오라. 모습은 보여주고.
응. 근데 뿌추핑은 말을 잘 못했대.
맞아.
근데 얘들아, 뿌추.
음.
나 말을 잘 못해.
그럼 내가 흉내내줄게.
응.
안녕, 나는 뿌찌핑이야, 뿌차. 나는 뿌차, 뿌차, 뿌차. 붙이고 또 붙이고 또 붙여. 뿌측. 안녕, 나는 뿌차핑이야, 뿌차. 나는 뿌찌핑. 그리고 포토타임 들어갈게. 하나, 둘, 찰칵. 하나, 둘, 찰칵. 하나, 둘, 찰칵. 뭐 좀, 이좀 풀어볼게. <laughs> 이좀 풀어볼게. 이좀 풀어봐. 아유. 진짜 웃겨. 아까 무슨 일이 있던 거지? 그쵸?
응.
나는 요거 요거 아 요거 <laughs> 맞아? 화장핑입니다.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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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자, 오늘은 학교. 애들아, 종 쳤어. 음.
음, 근데 다른 애들은
오늘은 베리 학주핑 선생님이 온다고 했어? 안 온다고 했어? 안 온다고 했어.
그럼 누가 수업했쥬?
음, 몰라.
난 안 해. 근데 애들은 다,
야, 여기 우리 반이잖아.
왜 다 같은 반이었대.
맞아.
얘들아, 우리가 책상이 생겼어. 이거 찍찍이랑 이게 이렇게 되면 책상 완료. 우리가 제일 일찍 왔네. 얘들아, 안녕, 포실. 응, 안녕. 아, 예슬아, 우리 자리. 네가 여기, 네가 여기, 내가 여기. 어디잖아.
바꿔, 바꿔. 자리 바꿔. 자리를.
무슨 이야기 시작한다.
홈 이쪽.
무슨 일인데? 무슨 일?
무슨 일?
아, 라라핑 오랜만. 응, 안녕.
응, 라라.
내가 누구냐고? 나는 아핑.
나는 라라핑.
우리는 단짝.
단짝.
가누핑, 가누핑.
내가 아는.
우린 난 이사 삐뽀핑.
전 가나대요.
예쁘지?
가나핑. 어, 잠깐.
왜 다롱핑이 저기 있는 거지? 아롱.
언니.
응? 응. 나는 아롱핑이야, 아롱. 여러분, 저 알죠, 아롱?
여러분들 알죠, 다롱? 전 다롱핑이에요, 다롱. 어, 응.
아, 자리 바꿔줄까?
응, 언니 고마워.
오, 잠깐만. 너무 안 되는 것 같아서. 잠깐만. <laughs> 네가 책상을 쳤어. 응.
맞아.
아, 그랬어, 포쉐?
그쵸?
응.
응.
응, 잠깐만요, 여러분. 받침대를 또 바꿔볼게요. 야. 우와, 너무 예쁘다. 아롱핑, 아이, 다롱핑, 다롱핑. 너무 예쁘지? 잠깐만요. 아, 잠깐만.
됐다.
응. 시, 시.
또 바꾸는 거야?
아니, 그냥 이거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아, 나는 싫은데.
응. 아, 거꾸로 됐다. 야,